자, 어떤 원이 있는 거야. 원 위에 점이 네 개가 있대.
네.
에이씨 위에 그림과 같이 원 위에 네 점. 일단 이게 수직이라는 거는 주어져 있거든. 여기가 수직이라는 건 주어져 있지.
네.
근데 니들이 어떻게 주어져 있는지는 없어. 이건 모르겠는데 에이씨 위에 점 E에 대해서 서로 수직인 두 직선 에이비씨디가 에이비씨디가 서로 수직이었어. 아니 그럴 거면 이걸 수- 수직이었대. 알았지? 얘네들이 이렇게 다 수직이었대.
네.
응. 그 상태에서 여기가 육십 도, 여기 육십 도래. 됐지? 응. 비디, B에서부터 D로 가는 벡터를 여기서 여기로 가는 벡터를 보여달래. 알았지?
네.
자, 요 벡터를 오에이와 오이로 오에이와 오이로만 해서 보여달래. 됐지? 요거랑 요거랑만 해서 보여달래. 알았지?
예.
응. 어떻게 됩니까? 라고 물었는데, 자, 요거는 뭐 그렇게 크게 어렵진 않은 게, 요 방향으로 가는 벡터잖아. 그치? 요 방향으로 가는 벡터라서 이게 사실은 이런 상태라면 나는 저걸 쓸 생각이거든. 좌표화 시켜서 풀어볼 생각이거든.
네.
음. 자, 생각해보자. 반지름 그냥 일이라고 할까?
네.
X축이 이거인 거야. 이게 X축인 거고 Y축인 거야. 이렇게 생각해버려. 알았지?
네.
자, 그럼 하나씩 가볼게. 여기가 반지름 일이라고 하자. 일, 영인 거 보이지?
네.
자, 요거, 요거는 지금 육십 도니까 요렇게 하면은 이게 정삼각형 나올 거거든.
네.
그러면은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삼이었겠지.
네.
됐어?
네.
그 다음에 여기는 영, 마이너스 일이고 이건 마이너스 일, 영이지. 자, 그럼 생각해보자. 원점으로 다 위치 벡터로 다 바꾸는 거야. B에서 D로 가는 벡터를 내가 써볼게. 오디 마이너스 오비 아니야? 그럼 우리가 그냥 오비 마이너스, 오디 마이너스 오비니까 여기서 여기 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영 마일에서 마일 영을 뺀다고? 일 마일 됐지? 그러니까 요 벡터가 일 마일이 되는 거야. 일, 마이너스 됐지? 이게 돼?
네.
응. 그럼 생각해봐. 오에이 벡터, 오에이 벡터 알잖아. O에서 A로 가는 거 일, 영이라며. 여기다 뭐 m배를 하래. 그럼 m, 영이잖아.
됐지? 플러스 오에서 이로 가는 거 알지? 여기다가 n배를 하래. 그러면은 이분의 n 어, 컴마 이분의 루트 삼 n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두 개를 더하래. 두 개를 더하니까 얘랑 얘랑 더하면 돼. m 플러스 이분의 n 컴마 둘이 더하래. 이분의 루트 삼 n 이렇게 된 거야. 이게 뭐랑 똑같대? 일 마이너스 일이랑 똑같대. 됐지? 끝났어. 다 했어 이제. 그럼 이제 얘랑 얘랑 똑같으면 되니까, 그지? 이분의 루트 삼 n은 마이너스 일입니다. 자, 양변에 루트 삼분의 이 곱하면 되고요. 그죠? 그럼 얘는 n은 마이너스 일 곱하기 삼분의 이 루트 삼이 되니까 n은 마이너스 삼분의 이 루트 삼 이렇게 체크하면 되겠고. 됐어? 응. 그 얘가 이렇게 나왔으니까 일 플러스 m 일, 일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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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플러스 이분의 n이네. 요거 이분의 n이라고 했으니까 얘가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삼이었겠다. 그치? 그럼 네가 이로 넘어가면 m이라고 하는 건 일 플러스 삼분의 루트 삼 이렇게 얻었네.
네.
그치? 다 됐지?
네.
그래서 니들 둘 더하라고 얘기했으니까 자, 얘랑 얘랑 더하는 거야. 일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삼이 답이지. 이건 할만하지?
이게 좌표 말고 그냥 그려서 예,
예. 그려서 해도 될 거야. 그려서 해도 되는데
그래서 하려니까 계속 안 돼가지고.
좌표가 훨씬 쉽지 않아, 근데.
근데 여기서 여기 가는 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아니에요? 비디가 벡터 비디가
일 마이너스 일 아니야?
마이너스 일에서 마이너스 일로 가잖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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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봐봐. x축 방향은 일만큼 가는 거잖아. y축 방향은 마이너스 일만큼 가는 거고. 그러니까 일 마이너스 일 맞겠지.
음,
이해돼?
아, 그렇게 보는 거예요?
응. 뭔 소리인지 알겠지?
네.
네. <clears throat> 십육 번이라 그랬네.
네.
자, 이거 보자. 반지름 길이 사짜리 선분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는 원이 씨원이고 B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 길이가 이인 원을, 그러니까 뭐 어차피 이거 두 개는 원이 동일한 건데 서로가 서로의 중심을 지나가고 있네. 그지? 됐지?
네.
응. 이런 상태야. 그래서 여긴 정삼각형이 만들어질 거거든. 뭐 아무튼 그런 상태라는 것도 알겠어. 네. 다 길이가 이고. 됐지?
네.
음, 그 다음에 뭐 하라 그랬냐면은 에이디, 에이피 일단은 교점 중 하나를 D라고 하자. 에이디에서 에이피로 가는 거야. 에이디 플러스 에이피인데 최대값, 최소값 찾으라 그랬지. 자, 이거 이 문제였어. 내가 원주위로 가는 벡터 나오면 어떻게 하면 된다 그랬지?
기억이 안 나요.
중심을 경유하면 된다지 않았어? 그러니까 A에서 P로 가지 말고, 알았지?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로 가는 벡터를 다이렉트로 생각하기엔 너무 힘든 거야. 이건 생각 못 하는 거야. 알았지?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생각할 거냐면 여기서 여기로 갔다가, 오케이?
네.
원의 중심을 경유하는 벡터로 갈 거야, 알았지? 여기서 여기로 갔다가, 이해됐지? 거기서 여기서 여기로 가는 거야. 이렇게 거쳐서 가는 거야. 그럼 다시 한번 써볼게. 에이디라는 건 아니까 됐고, 에이디라는 벡터 플러스 A에서 B로 갔다가 A에서 B로 갔다가, 됐지? 여기서 B에서 B로 갈게요. 이렇게 된 거야. 이해돼?
네.
근데 우리가 여기서 특징이 있는 게 비피라는 벡터가 매우 특징이 있는 녀석이거든. 뭐냐면 얘는 단순히 크기는 이이고 방향은 지멋대로 다 할 수 있는 거야.
음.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픽스된 상태거든.
네.
그러면 얘랑 얘랑 더해, 더해 놓은 벡터니까 이게 내가 이렇게 할게. 중점 벡터로 보는 게 편하니까 계수합은 항상 일이라 그랬잖아. 그지? 이분의 일을 곱해놓고 이를 앞에다 곱해놔 이렇게. 그럼 반으로 가는 벡터, 즉 중점으로 가는 벡터의 두 배인 거야. 그지?
네.
중점은 여기잖아. 그지? 여기로 가는 녀석의 두 배에다가, 이해됐어?
네.
여기다가 이 이짜리를 그냥 그대로 맞춰주면 최대값, 반대로 빼주면 최소값이었겠지. 왜냐면 얘는 크기가 이고 방향은 내 멋대로거든. 그럼 요 벡터에 그대로 이로 이렇게 붙여주면 이게 최대값일 거라니까. 이만큼 그대로 빼가지고 요게 최소값일 거야.
근데 P가 원 위에 있어야 되잖아요.
음.
여기 있어.
그러니까 내 말은 <clears throat> P가 원 위에 있어야 되는데 요 벡터를 옮긴 거지 지금. 그러니까 실제로 지금 내가 찾은 최대값 상황은 여기 이런 거지. 이런 거겠지. 요거랑 평행하게 이런 거겠지.
네.
요거를 그대로 띄어서 여기다 갖다 붙인 거야.
아.
여기를 그대로 띄어가지고 요렇게 갖다 여기다 붙인 거야.
네.
벡터는 평행이동이 똑같잖아.
네.
논리 이해돼?
네.
그렇게 하는 얘기거든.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까지 크기만 잘 구하면 돼. 그럼 한번 생각해 볼게. 여기가 어디였냐면 반지름이 이였으니까 여기 이고 이고 됐지? 여기는 이렇게 세로로 딱 치면 여기가 루트 삼일 거거든. 여기는 세로로 딱 치면 여기는 이분의 루트 삼일 거고 높이가, 그지? 이였으니까 여기 길이가 일이었겠고 이, 이, 그 다음에 여기가 일, 응?
일, 일이요.
일, 이분의 일, 그지?
네.
그래서 이게 전체가 얼마니? 이 플러스 일 플러스 이분의 일이야, 그지? 이분의 칠이 됐겠지? 여긴 이분의 칠, 여긴 이분의 루트 삼. 그러니까 여기까지 길이가 나올 거야. 제곱해 사분의 사십구 플러스 제곱해 사분의 삼. 둘이 더한 다음에 루트를 씌워. 사분의 오십이에다 루트를 씌운 상황인 거야. 됐지? 그러면은 사는 나, 밖으로 나오면 이고 오십이가 어떻게 되냐?
이 루트 십육은 아니고
이, 이, 육, 이, 십삼, 이 루트 십삼이구나. 그지? 루트 십삼이네 그냥.
네.
그지? 여기까지가 루트 십삼인데 그거 두 배니까 이 루트 십삼에다가 됐지?
네.
더해진 거는 얼마야? 이 길이만큼이니까 이만큼 더해진 게 최대, 짧아진 거가 최소니까 이 루트 십삼 빼기 이가 최소인 거야. 둘이 곱하라 그랬으니까 합차 공식이었겠지. 앞에 거 제곱 오십이 빼기 사, 사십팔이 정답이었겠다.
오십이 마이너스 사. 백이십이 조.
백이십이 쪽이
음.
어디?
십육. 십육.
어, 사십팔. 이해됐지? 다시 한번 풀어봐야 돼.
근데 이거 풀다 또.